네, 다스 부실 수사 논란을 둘러싼 정호영 전 BBK 특검의 해명 기자회견이 오히려 더 큰 논란과 후폭풍을 낳고 있습니다. 이슈플러스 이철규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이 기자, 어제 정호영 특검이 기자회견을 자청했는데 어떤 말들이 나왔나요?
네, 한마디로 억울하다 이겁니다.
네.
열심히 수사해서 관련 자료 검찰에 다 넘겼는데 검찰에서 10년 동안 묵살하고 있다가 정권이 바뀌니까 이제 와서 자기를 특수직무유기로 압박하고 있다, 이런 내용입니다.
네. 네. 뭐 해명만 놓고 보면 별게 없어 보이는데 뭐가 후폭풍이 있다는 건가요?
네, 정 전 특검은 기자회견에서요, 특검 수사 진행 상황이라는 자료까지 일부 공개를 했습니다.
네. 네.
여기에 120억 원 관련 다스 관련 수상한 자금 관련해서 다스 회계 담당이던 손모 씨의 비자금 관련 진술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.
네. 네. 뭐 어떤 진술인가요?
네, 다스 120억 원 횡령과 관련해서요, 경리팀장이던 최동영 씨로부터 비자금 조성 사실을 들었고 업무 처리 과정에서 이를 알게 됐다, 이런 내용인데요.
네. 네. 네.
아울러 비자금 조성에는 김성우 전 사장과 권모 전 전무, 그리고 경리직원 조모 씨 등이 가담했다. 그리고 경리직원 조 씨 혼자서 횡령하는 건 결제 시스템상 불가능하다면서요.
네. 네.
사장, 전무의 지시가 있었을 것으로 판단된다고 주장했다. 이게 바로 정호영 특검 조사에서 손 씨가 진술했다는 내용입니다.
네. 네. 뭐 다스 120억 원 횡령이 개인 횡령이 아니라 회사 차원의 비자금 조성이다, 이런 주장인데 진술 내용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보이는데 어떤가요?
네, 그래서 논란과 후폭풍이 아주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. 저 진술대로라면 정호영 특검이 비자금 관련 진술을 확보하고도 그냥 묻었다, 이런 이야기가 되기 때문입니다.
네. 네. 정호영 특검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하던가요?
네, 기자회견에서 정 특검은 다스 비자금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관련자들을 모두 조사했지만 비자금이라는 정황이나 근거를 찾을 수 없었다, 이런 취지로 해명을 했는데요.
네. 네. 네.
돈을 횡령한 조 씨가 스스로 내가 횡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른 증거도 없는데 어떻게, 그래서 개인 비자금이 아닌 개인 횡령으로 수사자 결과를 발표한 거다, 이런 취지로 해명을 했습니다.
네. 근데 당시 상황을 좀 달리 봐야 될 만한 뭐 어떤 변수가 또 나왔죠?
네, 특검 조사 당시부터 다스 비자금 의혹을 제기했던 손 씨가 관련 내용을 처음 들었다고 말한 다스 경리팀장 최동영 씨가요, 검찰 다스 특별수사팀에 나가면서 참고인 조사를 받으면서요, 특검 수사 당시에는 새 대통령, 그러니까 다스 실소유주 의혹을 받고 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을 지칭하는데 새 대통령이 당선됐기 때문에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, 이렇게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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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한 말이네요. 그때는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는 건데 사실이 뭔지 다스는 누구 건지 정말 검찰 수사 결과 궁금하네요. 잘 들었습니다.